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 비전을 향해 전진하기 위해 기도로 준비하고 말씀으로 채웁니다.
올해도 8일간 베이스캠프 기도회로 모입니다. 베이스캠프는 정상을 향해 나아가는 전초기지입니다. 우리의 영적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회 베이스캠프에서 새 예배당 건축이라는 큰 비전을 품고 능력을 받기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베이스캠프 기도회로 초청합니다.
반주로 섬기면서 오랜만에 이제 찬양대 반주를 하게 되었는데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했던 것만큼 성도분들이랑 같이 찬양하면서 은혜가 컸고 그리고 기쁨이 가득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베이스캠프 기도회 처음 봉사하면서 반차를 내고 나와서 열심히 봉사했었거든요. 올해도 사실 그런 기대감이 있고 많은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또 알토로 찬양할 수 있어서 기쁨으로 찬양 드리고 싶습니다.
베이스캠프 기도회는 다음 세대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그들을 통해 열방 가운데 복음이 선포되기를 소망하는 거룩한 자리입니다. 우리는 어린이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마음에 씨앗처럼 심겨지는 것을 보며 기도의 자리야말로 이 사역의 시작이자 중심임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이번 기도에서도 아이들로부터 어른들까지 세대가 함께 모여 하나님 부르심 앞에 응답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는 다음 세대가 주님을 따라 자라나며 열방을 향해 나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회를 통해 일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저희가 이번 베이스캠프 집회를 찬양팀으로 섬기게 되었는데요.
네, 청년인 저희도 각자가 자신의 성전으로 세워지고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며 주의 성전을 세워가길 소망합니다.
광야 생활이 조금 그래도 처음이기도 하고 여러모로 다들 힘들지 않을까 싶은 걱정이 지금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언제나 주님이 함께 하셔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사람 될 수 있도록, 그런 길 될 수 있도록 바라고 있습니다.
그 성전 건축하면서 많은 청년 성도들이 빠지지 않고 <laughs> 다른 교회 안 가고 <laughs> 저희 이제 함께 찬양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YKD 청년부 찬양팀으로서 성전 건축의 길 가운데서도 언제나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광야생활 가운데서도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전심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화이팅!
주님의 마음을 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바라봅니다.
소망하고
꿈꾸며
기대합니다.
2025년 베이스캠프 기도회 전진!
은혜와 소망의 자리에
함께해요.